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오가는 길에 또 섬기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보통은 가족들이 모이고 좋은 음식도 먹고 쉬고 좋은 시간을 보내지만 개중에는 부득이한 사정 때문에 고향에 가지 못하고 또 오는 길에 가는 길에 피곤하고 또 어떤 마음의 눌림이 있어서 불편한 그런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대부분은 사람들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참된 쉼과 위로를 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참된 쉼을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친척들을 보면서 가족들을 보면서 자녀들을 보면서 부모님을 배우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건강과 영혼 구원이죠. 건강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또 영혼이 잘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거기에 대해서 좋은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일깨워 줌으로써 우리가 더욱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죠. 읽은 본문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멸하실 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이 짧은 한 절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만나고 아브라함이 체험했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본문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로 공의를 행하시는 분입니다. 본문 초두에 보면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그 이웃 도시들을 멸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이런 성들입니다. 하나님은 왜 그들을 멸하셨을까요? 그들이 잘 살고 있는데 공연히 멸하신 것이 아닙니다. 또 갑자기 멸하신 것도 아닙니다. 또 다른 사람들 말만 듣고 멸하신 것도 아닙니다. 소돔과 고모라, Sodom and Gomorrah는 오늘날도 음란의 대명사로 쓰일 정도로 아주 악하고 음란한 도시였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번 그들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셨습니다. 억울하게 죽임당한 사람들의 피 맺힌 절규가 하늘에 상달되었습니다.
그래도 단번에 멸하시지 않았습니다. 사실 확인차 하나님께서 현장을 방문하셨습니다. 사실 신학적으로 우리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은 전지하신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현장을 직접 방문해 보지 않아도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곳에 직접 가보셨습니다. 창세기 18장 20절에서 21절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결코 즉흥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고 또 참으셨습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현장 확인하러 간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표현했는데 천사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천사들이 보통 이 사람들하고 좀 달리 아름답고 또 잘생기고 예쁘장하게 생겼다고, 그 외지였던 사람들 보고 소돔성 사람들은 그들과 더불어 남색하려고 했습니다. 옛날에는 점잖게 끌어내라 우리가 상관하리라 하는 그것이 바로 호모섹스하겠다 그런 뜻이에요. 롯이 그들의 악행을 막으려고 하자 그들은 롯을 밀치며 해하려고 했습니다. 다행히 천사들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무리들의 눈을 어둡게 해서 롯은 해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 막장 현실이 바로 소돔의 민낯이었습니다. 양심이 무디어져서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악행을 일삼았고 하나님이라든지 심판이라든지 이런 말들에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래도 롯의 사위 될 사람들이라면 그 성중에서도 그래도 괜찮은 사람들이었을 텐데 그들은 여보게들, 자네들 임박한 멸망을 피하여 어서 이곳에서 떠나게 라는 롯의 말, 장차 장인어른 될 그런 사람들의 말을, 사람의 말을 농담으로 들었습니다. 그들이 그 정도였으니, 롯의 딸과 교제한다는 사람들이 그 정도였으니 일반 사람들이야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이처럼 죄악이 관영했던 소돔성은 결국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죄악에 취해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홀연히 일어난 일이고 갑자기 닥친 심판이었겠죠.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충분히 예견할 수 있었던 일입니다. 하나님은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그 성 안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모든 것을 다 엎어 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34장 6절에서 7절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를 행하시는 분이심을 알고 우리도 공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하나님은 소돔 성 안에 의인 50명이 있으면 그들 때문에 온 지경을 용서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인간 왕들은 의인을 세는 게 아니라 죄인을 세고 죄인을 색출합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나오면 그 사람만 죽이지 않고 그 가문을 멸해버립니다. 반역의 삭을 잘라버립니다. 삼족을 멸한다, 구족을 멸한다 하는 옛 말이 그런 뜻이죠. 그래서 아예 씨를 말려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보십시오. 소돔 성 안의 죄인들이 아무리 많고 득실거려도 거기에 괘념치 않으시는 듯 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들 때문에 마음 아파하십니다. 그러나 그들 때문에 그 성 전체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성중에 악인들이 아무리 많고 죄인들이 지천으로 깔려있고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천지백가리로 있어도 그것이 그 성이 멸망해야만 되는 이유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50이 뭡니까? 45명만 있어도 그 의인들 때문에 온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40명만 있어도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30명만 있어도 그들 때문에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20명만 있어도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니, 10명만 있어도 그들을 위해서 죄악의 사람들이 가득하지만은 그 성 안에 의인 10명만 있어도 그 10명 때문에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느 누가 하나님을 가리켜 사랑이 없다, 잔인한 분이다 그렇게 말합니까? 하나님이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시고 얼마나 많은 일을 하시는지 알고나 하는 말입니까? 자기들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악한 분으로 보는 것 아닙니까? 본문을 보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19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은 더욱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피부에 와닿을 정도로 느낄 수 있습니다. 소돔성 사람들의 무지막지한 폭행 위협에서 롯을 구출해 줍니다. 그리고 롯과 그의 가족들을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고 합니다. 롯이 급박하게 사위될 사람들에게 말했으나 그들은 농담으로 여기고 따르지 않았습니다. 동틀 때에 동녘이 환하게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천사가 롯을 재촉했습니다. 롯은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지체했습니다. 천사들이 롯과 아내와 두 딸의 손을 잡고 인도하여, 그러니까 두 명이니까 양손에 잡고 그 네 명을 인도해서 성 밖에 두었습니다. 정말 강권적인 사랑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셨고 자비를 더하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안내해 줍니다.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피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생명을 건진 것만도 어디입니까? 이쯤 되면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런만 날 살려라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쳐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롯은 천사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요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재앙을 만나서 죽을까 두렵습니다. 저기 가깝고 작은 성이 있네요. 제발 그곳으로 도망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천사들은 그 말도 들어줍니다. 살려주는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하지 감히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이렇게 하지 않고 그 말도 들어줍니다. 네 소원을 들어주겠다. 저 성읍은 멸하지 않을 테니 저곳으로 속히 도망하라. 그리고 네가 저 성에 도달하기까지는 나는 스탠드바이, 대기 상태로 있을 거야. 이 말인데 이런 친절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아브라함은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고, 천사라고 알고 대접한 게 아니라 어떤 나그네를 대접하고 보니 천사들이 말이에요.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고 그들을 통해서 이 주고받는 말을 통해서 소돔성이 멸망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공의의 팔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천하를 다스리는 분이 공평하고 의로워야 되는데 그 성이 죄악이 관영한다고 해도 다 죽여버리면 그 속에 혹시 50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세계를 천하를 다스리는 분이 공평해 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마음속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죠. 처음에는 하나님의 공의의 팔을 붙들고 한 지역을 다스리는 판사라도 공의로워야 되는데 온 천하를 다스리는 분께서 공의로워야 되는데 의인 50명이 그 성 안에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악을 한다고 다 멸하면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기도하고 50명, 45명, 40명, 30명, 20명 그러면 갈수록 이제 공의 팔을 잡을 뿐만 아니라 이제 사랑의 팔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긍휼히 여겨주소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본문에 놀라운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왜냐하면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에 참고 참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현장 확인해보고 사실 확인 다 해보고 부르짖음이 사실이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런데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 사이에 나오는 말씀이 놀랍습니다. 공의의 심판과 이 사랑의 구원 사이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의 기도입니다. 본문에 보니까 놀라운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해 주셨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천사를 통해 소돔성 멸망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그 성 안에 의인이 아무리 없다 해도 10명 정도는 안 되겠나라고 속으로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조카의 사위들과 그들의 부모들까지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딸의 남편 될 사람, 그들의 안사돈 바깥사돈, 또 안사돈 바깥사돈 이래가지고 적어도 6명 되고 그 롯의 가족이 아내와 두 딸이 있으니까 10명 정도는 안 되겠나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성중에 의인 10명만 있으면 하나님은 그들 때문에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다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까지 간구하고 감히 더 아뢰지 못했는데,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성중에는 의인 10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의인 10명이 있으면 의인 10명만 봐주는 게 아니라 그들 때문에 온 지경을, 그 덕에 악인들이 득실거리는 그 소돔성 그 온 지역을 용서하라, 이렇게 하나님은 자비가 많으신 분인데, 그런데 그 10명도 안 되니 하나님께서 그 성을 다 멸해도 아브라함이 할 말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셨습니다. 그 맹렬한 심판 중에서도 유황과 불이 비처럼 쏟아지는 그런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을 생각하시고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습니다. 아까 말한 것 같이 사태의 심각성을 알지 못하고 지체하고, 그래도 양손에 잡고 강한 사랑으로 이끌어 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사실은 우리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에게 큰 힘과 용기를 줍니다. 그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스스로 멸망의 도성에서 탈출해 나오면 제일 좋겠죠. 그러나 거기서 나오지 못하고 죄악에 취하고 술에 취하고 방탕에 취해가지고 그냥 뭐 의미도 없고 그렇게 있을 때 헤어나오지 못하고 지체하고 망설이고 있다고 해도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해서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 아닙니까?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 아닙니까? 긍휼에 풍성하신 분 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해서 간절히 기도하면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시고 기도하는 여러분을 생각하시고 그들을 멸망에서 건져내 주십니다.
아멘.
그들이 비록 제정신이 아니라 가지고 그 죄악 구덩이에 빠져가지고 지체하고 망설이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강권적인 사랑으로 그들을 이끌어내시고 그 연약한 자, 아, 나는 저까지 뛰어갈 힘이 없습니다. 또 놀래가 뒤를 돌아보면 어떻게 합니까? 저기 보니까 작은 성이 있는데 가깝고, 그런 연약한 자도 하나님께서 자비를 더하여 기다려주시고 마침내 구원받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여 마칩니다. 소돔성 멸망의 와중에서, 아브라함은 다른 사건에서는 또 다른 모습의 하나님을 만나고 그러지만 오늘 이 본문 모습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만나고 체험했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공의를 행하시는 분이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 인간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마음에서 나오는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시편에 놀라운 말씀이 있죠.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그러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소돔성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했던 아브라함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가족과 이웃을 위해 기도하시고 또 그들이 살고 있는 지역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과 사랑의 구원 사이에 아브라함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의 영혼 구원을 위한 여러분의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됩니다. 사랑의 기도로 많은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